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삼 단입니다.
귀마대귀마대국이네요. 일단 귀마쪽 찾기 열어가지고 차와 병 묶어 놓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만화가고 이제 면포 놓고 정형으로도 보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승률이시고 면포까지 놓고 어, 지금 마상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포가 차를 걸 수가 있죠. 상이 나갈 수도 있는데 이제 마가 안 나왔기 때문에 차를 걸어가지고 마를 진출시키게끔 포로 마치겠다는 거죠. 반갑습니다. 이 마로 막았을 때 이제 포로 치고 가는 거죠. 차로 먹으면은 이 포 넘어서 양포 죽이고 참아 먹는 거죠. 양포 죽이고 참아 먹는. 차가 걸렸기 때문에 아마 여기 올라와서 지키지, 죽이지 않을까 싶네요. 병을 왔다 갔다 하는 건 어차피 죽습니다. 이러면 더 손실이거든요. 상 나가고 이제 공격기물이 더 나가기 때문에 더, 더 큰 손실이 납니다. 상진출하고 때리고 만화가고 하면 결국엔 죽거든요. 이러면 큰 손실이 나죠. 더. 마진출하고 이게 반복수에 이제는 안 될 것 같은데 가장 반복이 있으니까 반복수에 아마 지금 병이 움직이지 못할 것 같은데요. 병이 움직이지 못하더라도 죽습니다. 마가 여기 나가고 병을 당기더라도 마가 여기 나가고 상이 여기 때문에 결국엔 죽거든요. 지금 차가 죽은 국면이죠. 이 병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결국엔 죽는 기물이기 때문에 그냥 사선 와가지고 깔끔하게 죽이는 게 좋거든요. 결국에는 말을 먹고 죽으셨네요. 좀 이따 복귀를 한번 해드릴게요. 왜 죽는지. 빨리 병은 살릴 수가 없겠네요. 병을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합조를 하더라도 상으로 치고 이렇게 합조를 하더라도 상으로 이길 때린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근데 요, 그래도 요렇게 한번 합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합조를 해주고 상이 먹으면은 귀마가 나가면서 더 보겠습니다. 귀마 진출하고 장구 물렀기 때문에 공을 우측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치나? 좌측으로 틀어야 되겠네요. 상으로 사 때리겠다 이런 게 있으니까 먹고 이제 포만 이제 면포로 배치라든가 하면 되겠죠.
면상으로 가겠습니다. 면상 가가지고 포를 이제 기포로 배치하는 게 낫겠네요. 밀고 내려오시는데 차가 세 번째 줄 빠져서 이제 졸 열고 차가 진출할 수도 있고요. 점수가 많이 이득을 받죠. 사 점 오 점 지금 이기고 있네요. 이거는 뭐 중파하시겠다 이런 것 같은데 찾기를 먼저 확보해 봅시다. 차가 진출할 수 있게끔. 포가 아마 중포로, 아, 그냥 공을 내리셨네요. 차가 나가가지고 이 병을 먼저 달라고 하고요. 병이 죽으니까 이렇게 내리겠죠. 이러면 차로 먹으면 되고, 교환만 해버리면은 무서운 게 없습니다. 교환만 해버리면 무서운 게 없고, 지금은 포장을 부르더라도 포가 막는 수가 있긴 한데요. 그래도 포장을 한번 불러봅시다. 포로 이렇게 막아야죠. 그리고 차로 포로 달라고 가는 수도 있는데요. 장구를 부른다. 포를 포로 취하고 갑시다. 포 달라. 장구를 불렀기 때문에 공을 올려주고, 나중에 상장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고요. 상장 부르면 외통이죠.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지금 포가 걸렸는데 이제 포가 넘어갈 수 있습니다. 포가 넘어가더라도 장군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차가 빠지면서 장구 부르면서 이 차를 잡는 수가 있어가지고, 포가 넘어가면은, 포가 만약에 조를 치면은 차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장구 불러버리면, 포장 불러버리면 이 차가 죽죠. 이러면 일단 장구를 불러서 형태를 나쁘게 만들어 놓고 공을 올려라 이거죠. 그리고 포를 취하도록 할게요. 상이 이제 여기 장구 치면서 뜨겠다, 그런 의도고요. 또 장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이 장구 부르면 끝난 것 같습니다. 마로 막나요? 음, 마로 막으신다. 이거 상장 뜨겠다 이거죠. 상장 뜨겠다. 일단 장구수를 막기 위해서 조로 한번 쓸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때문에 이제 졸로 막겠다 그런 의도죠. 외통이니까. 상장을 부르면 졸로 막겠다. 여기는 완료도 모르겠네. 여기는 왜 올렸나 모르겠네요. 일단 요렇게 막아봅시다. 상, 상이 못 뜨게. 상장 부른 수가 무섭죠. 한번 막아주고.
조, 사로 올리셨는데 이러면 여기랑 먹고 와볼게요. 상달라. 상이 피하면은 먹고 장군이 나오니까 포가 넘어가서 아마 뒀을 때 상이 이제 장군을 불러가지고 뭐 병도 취할 수가 있겠고요. 병을 먹는과 동시에 이쪽도 장군도 있거든요. 일단 장군을 먼저 불러주고 병도 한번 취해봅시다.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차장을 부를 수도 있고 상이 빠져가지고 이 포를 한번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포를 한번 달라고 해봅시다. 포를 죽이신다. 지금은 이제 차로 먹는 수도 될 수가 있겠네요. 상으로 먹는 수보다. 차로 먹어도 사로 못 먹고 공으로 못 먹죠. 상이 있으니까. 일단 먹고 차로 먹고 장군을 먼저 불러볼게요. 사로 못 먹죠. 포가 있으니까. 공으로도 못 먹고 상이 있으니까. 포 그냥 공짜로 죽은 것 같습니다. 차 걸렸으니까 일단 다시 한번 빠져주고 장구 불렀으니까 일단 공을 내려주고 요렇게 두고 또 개권하시네. 이게 봅시다. 초반에 부분 한번 보고 가죠. 초반에 여긴데요. 먹고 포가 이제 차를 걸었을 때 차를 이렇게 죽여야 되는데 이렇게 안 두시고 이게 병을 이렇게 여셨죠. 이거는 결국엔 차가 죽습니다. 열면은 카장에는 반복수 때문에 그 전에 죽겠지만 다시 똑같이 열죠. 그러면 상진출하고 왔다 갔다 병밖에 왔다 갔다 뭐하니까 요렇게 돌 때 또 상으로 치거든요. 또 차 걸리니까 이렇게 연다. 그럼 마가 진출합니다. 또 병으로 당긴다. 마가 나가면서 이제 포랑 마로 차를 건다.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결국에는 상이 이렇게 돌아오면 결국에 죽어버립니다. 이렇게 당기더라도 마로 먹기 때문에 결국에는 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왕 걸렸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죽여야 됩니다. 여기서 나가기 전에 이렇게 미리 이렇게 죽여야죠. 이렇게 상위 진출하기 전에. 네, 잘 놓습니다. 귀마대 귀마대국이고요. 일단 귀마 쪽 찾길 열어서 차병 묶어 놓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찾길 안 열면 양찾길 열고 빠르게 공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마상 나왔을 때는 이제 상이 이제 따라 나가라고 했죠. 변으로 이제 합병해버리고 그때 이제 상이 나가면은 차가 이렇게 들어서 버립니다. 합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묶인 게 풀리거든요. 어, 먼저 먹으시고 먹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먹어버리고 마까지 한번 나가볼게요. 면포를 좀 놓도록 마까지 한번 나가보고. 네, 보통 집에 오면 아홉 시라 가지고 평일은 그진 아홉 시쯤에 시작하신다고 하시면 됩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가 빠르게 나가가지고 이제 반대쪽 독병들 이거 떨어져 있는 애들 노리러 가볼게요. 일단 병 달라. 요 병을 어떻게 용서하시나 한번 보죠. 이렇게 이제 변으로 합병하면 귀상을 친다는 거거든요. 요것 때문에 이제 이 포를 명포로 안 치고 정형포진을 두는 겁니다. 변으로 합병 못하게끔. 상하고 포가 있기 때문에 마로 먹으면 이제 포로 친다는 거거든요. 차기를 먼저 확보하시고, 차가 뭐 이런 데 들어, 상으로 치고 먹으면은 차가 뭐 세 번째 라인 마달라 포달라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막아줍시다. 상으로 막아주고. 정표님인가요? 어서오세요. 고등상으로 한번 와볼게요. 고등상으로 와가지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주말에는 좀 빨리 하고요. 상으로 쳤으니까 일단 먹고 가겠습니다. 먹어주면 되죠. 네. 차가 여기 왔네요. 여기는 왜 왔을까? 일단 귀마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기물 전진 배참시켜보고. 상이 나중에 뭐 뜨면서 장군 나오면 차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되고요. 지금 뭐 양찹새 가가지고 이 병 달라고 해도 지금 병이 좀 죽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포로 이제 맞고 차로 상을 먹겠다 이런 건데, 요렇게 한번 더 볼게요. 먹으면은 상으로 이 포를 먹기 때문에 차가 상을 먹으면은 상으로 포를 먹겠다. 일단 사상 가가지고 병을 한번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병을 노려봅시다. 올리면은 상으로 이제 여기를 때릴 수도 있거든요. 여기를 먹고 먹었을 때 양 득을 하고 가는 그런 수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뭐 마로 지켜 그런 수가 안 되죠. 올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올리는 수 한 수입니다. 올리면은 그냥 여기를 때리고 갈게요. 이러면 여기를 먹죠. 먹갑시다. 이득을 취하고 가죠. 좀 전에 이 포장 이런 것도 불러볼 수가 있는데 좀 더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먹고 가죠. 먹고. 약간 꼼수 같은 거 한번 더 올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요 마가 그냥 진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가 진출 한번 해줄게요. 마가 걸렸으니까 일단 진출 한번 해주고, 이 밀면은 상으로 이 말을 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밀어서 말을 달라고 지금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밀면은 이 상으로 말을 먹어버리죠.
굉장히 신중하게 두시네요. 그죠? 장고를 많이 하면서 저렇게 둬야지 실력이 좀 늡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여기 먹으면 같이 먹으면 되기 때문에 이걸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먹어주고 취한다는 얘기죠. 취한다. 먹었기 때문에 먹으면 차로 먹으면 차가 또 이 병을 먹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예. 또 이렇게 먹어주면 되죠. 지금은 먹고 난 뒤에 면포로 잡으러 가는 게 낫겠네요. 어차피 차가 이렇게 내려가서 지키면 되니까. 요 자리 가는 것도 있고 요 자리 가는 것도 있고. 어, 저기를 일단 가셨는데 면포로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이제 차로 이렇게 내려가서 지켜야 되거든요. 차로 내려가서 지키면은 차가 포를 먹고, 차가 먹었을 때 포로 먹고, 궁으로 먹었을 때 상으로 이 포 때리는 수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둬버릴게요. 먹고. 장군이니까 차로 안 먹을 수가 없죠. 포로 취하고 궁으로 먹겠죠. 궁으로 먹으면 상으로 이 포까지 먹겠다는 겁니다. 이득이 나오죠. 안 먹으면 이제 넘어가서 장구 부르니까 먹을 겁니다. 먹으면 상으로 포를 먹겠습니다. 안 드시네. 이러면 뭐 넘어서 먼저 장구를 부를게요. 포장을 먼저 불러주고 또 넘어서 장구 부를 수 있거든요. 조를 취하겠다 이런 건가요? 일단 조를 한번 살려줍시다. 마로 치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 먼저 한번 지켜주고, 그 다음에 조를 밀어가지고 말을 한번 쫓고 더 봐야 되겠네요. 음, 상을 취한다. 이러면 이제 장구를 부르고, 장구를 불렀기 때문에 옆으로 틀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포장을 또 불러버리면은 이 포가 죽었네요. 그죠? 이렇게 틀면 여기를 때리니까 어차피 죽었죠, 포가. 요렇게 두면 이제 뭐 대국이 그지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잘 놓습니다. 아까 전에 좀 꽁수 같은 걸 한번 보려고 했는데 여기서요. 네, 요런 수가 좀 있었는데 이 포장을 한번 불러볼 수 있거든요. 포장을 불렀다. 마가 뭐 이렇게 취하면은 상장을 불러가지고 차가 차를 먹겠다 이런 수가 둘 수가 있는데요. 그죠? 근데 이렇게 또 먹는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먹으면서 대처를 하겠다. 이런 또 재밌, 재밌는 수가 있더라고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제 포장을 안 불렀습니다. 만약에 상장을 보셨다면 포장을 부르면은 공을 내려서 둘 것 같은데, 그러면 양포 분할을 빠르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면 되는데, 포장을 한번 불러보려고 한번 봤는데, 부르면 마루 취했을 때 상장을 부른다. 먹으면서 같이 이제 대처가 되는, 네, 요런 수가 있어가지고 꼼수가 없네요. 네, 잘 뒀습니다. 귀마대 귀마대국인데 찾기를 안 열면은 먼저 열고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진출. 일단 면포까지 나와볼게요. 일단 장군. 이러면 찾기를 안 열면 양찾기 열고 가는 거죠. 뭐. 후순대 양찾기 열고 빠르게 공략 가보겠습니다. 차가 빠르게 나가볼게요. 귀상까지 일단 나가주고, 차가 이제 이쪽 세 번째 라인 졸달라. 요쪽이 항상 급, 급소죠, 급소. 바로 가면 안 됩니다. 바로 가면은 이렇게 합조하면서 상에서 차가 걸리기 때문에 차가 여기 있을 때 바로 이렇게 달려가면 안 되거든요. 바로 달려가면 이런 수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면 상으로 치는 수가 되죠. 먹어버리고 먹질 못하죠. 차가 죽으니까. 이러면 차가 그냥 공짜죠, 공짜. 마, 상장이 나서 이 마가 못 뜨거든요. 차가 그냥 죽었습니다. 마가 먹질 못하죠. 상으로 공 먹으니까. 실수죠. 일단 오빠 장군. 차를 그냥 실수로 그냥 죽, 죽여버리셨네요. 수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귀만 나가고. 차를 그냥 꽁으로 먹었기 때문에. 상으로 치고 이제 들어오겠다 이런 거죠. 공성에 들어오겠다. 상이 변으로 가서 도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어, 말을 달라고 하셨는데 포를 넘겨가지고 포로 말을 지켜주는 수가 둘 수가 있겠네요. 요렇게 두겠습니다. 장구 불렀기 때문에 공을 내려주고 마달라 정도죠. 둘 수 있는 게. 사받고 수비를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길이죠, 마길. 실수로, 실수가 많이 나오시네요. 먹고 합시다. 이러면 뭐 양차를 다 죽이셔가지고 이거 안 먹고 빠르게 공, 공격하겠습니다. 사 달러. 마가 이렇게 뜨면서 양차를 걸더라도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외통이 나옵니다. 외통. 먹고 들어가면 외통이죠.
예. 먹고 천궁한다는 얘기인가요? 천궁? 천궁밖에 없죠. 내려가도 이 차장이 지니까. 천궁하더라도 근데 이 장군이 집니다. 외통이죠, 외통. 지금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은 외통을 막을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욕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가지고 <laughs> 지금은 이제 막을 수 있는, 이 궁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요 자리 가면 이 장군의 외통이죠. 이 장군의 외통이고, 천궁을 하면 이 장군의 외통입니다. 이 장군 불렀을 때 사로 받으면 궁이 이제 마귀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냥 먹고 들어가면 그냥 외통이죠. 요렇게 외통을 끝난다는 겁니다. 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